면세유를 판 것처럼 농민과 짜고 억대의 환급금과 기름을 빼돌린 주유소들이 무더기로 적발됐습니다.
중개상까지 낀 면세유 빼돌리기 일당의 고리가 드러났습니다. 정재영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농업용 면세유 십육만 리터를 팔았다며 세무서에 거짓 신고해 차액인 육천구백만 원을 보전받았다 적발된 한 주유소. 업주가 농민들과 짜고 면세유 구입 카드를 받아 가짜 거래를 한 뒤 농민들에게 대금과 수고비를 현금으로 지급하고 세무서에선 유가의 이십오 퍼센트가량 환급금을 받은 뒤 기름은 중개상을 통해 싼 값에 팔아넘겨 이중으로 돈을 챙겼습니다.
일반으로 판매도 되는데 그냥 그 친구가 그냥 알려준 거지. 내가 남는 거 있으니까 그냥 응? 자기가 차 가져갈 테니까 자료만 해라. 그게 딱 두 번 했었는데.
중개상은 넘겨받은 면세유를 대신 팔아주며 수수료를 챙긴 뒤 유령 유류 도매상을 차려 정상 거래처럼 보이도록 가짜 세금 계산서를 발행했습니다. 지난 삼 년여 동안 충청과 경기 지역 주유소 아홉 곳이 이렇게 사억 천여만 원의 환급금을 받았고 중개상도 이억 오천만 원을 챙겼습니다. 모두 면세유가 남기 때문에 가능한 일. 농업용 면세유는 주로 하우스 난방용으로 쓰이는데 농민들이 값이 더 싼 벙커씨유를 몰래 사용하다 보니 그만큼 면세유가 남는 겁니다. 실제 사용량을 확인하지 않는 것도 문제입니다.
한 농가를 조사를 실제, 실질적으로 하려면 하루 종일 걸려요. 농민이 신고하는 거 가지고 할 수밖에 없거든요. 이게 고의적으로 뭐 주유소하고 짜고 한다면 저희, 저희가 입장에서는 걸러내기가 좀 어렵습니다.
검찰은 주유소 업주와 중개상 등 여섯 명을 구속 기소하고 농민 등 열네 명을 불구속 기소했습니다. 엠비씨 뉴스 정재영입니다.